최용호 베트남 이야기 서른다섯 번째는 광주광역시 남구에 있는 양과동정 포충사와 호남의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과 고향 마을 얘기를 해드릴까요? 제가 다닌 초등학교는 지금의 행정구역으로 광주광역시 남구 양과동에 있는 조그마한 시골 학교로 전체가 여섯 개 학급, 즉 각 학년 한 학급이었습니다. 그러니 초등학교 동창은 일 학년부터서 육 학년까지 육 년간을 같은 교실에서 공부했습니다. 남자가 삼십여 명, 여자가 사십여 명쯤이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모두가 인근 마을에 살면서 육 년간을 같은 교실에서 공부했기 때문에 어느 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도 알 정도의 사이였습니다. 그런 배경이 한 가지 더 있는데, 그곳이 행정구역으로 광주시였지만은 시가지 남쪽 외곽으로 전형적인 농촌 마을이었으며 경주최씨, 밀양박씨, 제주고씨의 집성촌으로 동창 대부분이 세 집안의 일가 친척이었기 때문에 어느 집에서 제사가 있는 다음 날에는 그 집안 동창 대부분이 떡을 나눠 먹을 정도였으니 조상의 제삿날까지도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였습니다. 동창들은 자신의 조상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고향 일대가 호남 이병의 발상지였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의병장이 임진왜란 시 금산전투에서 전사한 재봉 고경명, 경술국치 직전 천구백팔 년 인근의 어등산에서 활약한 대천 조경환 등입니다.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저희 선조이신 소담 최유환도 있습니다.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 인근 지역에서 의병 활동이 많았던 배경을 저는 인근에 있는 양과동정과 포충사의 영향이 크다고 봅니다. 양과동정은 초등학교 인근 백 미터 정도에 있는 유적이기 때문에 재학 시절 수시로 가보면서 독특한 건축 양식에 따라 그때마다 경외심을 가졌지만은 정자의 의미를 제대로 알게 된 것은 훨씬 더 많은 시간이 지난 후 저희 고조부 소담 최유환공의 행적을 공부하면서부터였습니다. 양과동정은 천구백구십 년 광주광역시 문화재 자료 제십이 호로 지정되었는데 다른 이름으로 간원대 또는 고경명의 별서라고 합니다. 간원대라는 이름은 이 지역에서 많은 간관이 배출되었으며 그 관관들이 이곳에서 국사를 논의하는 장소로 사용하면서 생긴 이름입니다. 또 양과동정은 동약과 향약을 제정하고 시행하는 장소로, 또 지역 주민의 지방자치를 위한 회의 장소로 활용했으며 조정의 상소문도 이곳에서 작성했다고 합니다. 최초 건립은 신라시대 때였다고 하는데 현재의 건축물은 조선시대 건축 양식입니다. 양과 동정이라는 현판은 우암 송시열이 쓴 것이며 향약 등과 관련된 여러 개의 현판과 함께 고경명이 쓴 제양과 모정이라는 시를 쓴 현판도 있습니다.
양과동정의 다른 이름으로 고경명의 별서란 이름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재봉 고경명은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임진왜란이 발생하자 의병 육천 명을 모집해 충청남도 금산전투에서 싸우다가 둘째 아들 고인우와 함께 전사했고, 장남 고종우는 고경명 사후 상중에 출전하여 진주전투에서 전사했습니다. 재봉 고경명 의병장은 천오백삼십삼 년 양과동정에서 멀지 않은 압촌마을에서 출생하고 성장했습니다. 그가 오십구 세 되던 해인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임진왜란이 발생했습니다. 그때 동래부사 송상현이 왜군을 맞아 싸우다가 전사했는데 송상현의 전임 동래부사가 고경명이었습니다. 그는 천오백구십일 년 봄 정쟁에 휘말려 동래부사를 사직하고 귀향해 양과 동정에 나와 지역의 유지들과 교유하며 지내던 중 임진왜란이 발생하자 한 달 만에 지역 의병 육천 명을 조직해 참전한 것입니다. 양과동정 인근에는 고경명 의병장과 두 아들 관련 의병을 추모하는 포충사가 있습니다. 포충사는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이 끝나고 삼 년 후인 천육백일 년에 건립되어 양과 동정과 함께 지역 주민에게 국가안과 호국정신을 함양하는 성지, 지역 발전을 위한 구심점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조선 말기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호남 의병이 봉기하고 많은 활약을 하는 데는 지역에 있는 양과 동정과 포충사의 역할이 있습니다. 저희 고조부인 소담 최유환 역시 양과 동정에서 지역 유지들과 교유했는데 다음과 같은 시를 남겼습니다. 소담의 저서 소담실기를 보며 읽어드리겠습니다. 양과정에서 판상의 시에 차원하다. 호남의 서석 서쪽으로 가면 양과동에 있는 한 외로운 정자, 동쪽으로 산을 바라보면 지초가 붉고 서쪽으로 마을을 쳐다보면 대나무가 푸르구나. 시인의 시 구절을 본받아 시 한 수 짓고 야인의 술병을 내 맘껏 따라 마시네. 선배들의 훌륭한 행적이 있으니 문설주에 그 훌륭한 모습을 기록하노라. 소담의 누옥은 양과정 동쪽 건지산 아래 지산 마을입니다. 소담의 집에서 서쪽으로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 양과 동정이 있는데, 양과 동정에는 소담의 팔 대 선조인 영사정 최형한의 시를 새긴 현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과정 현판의 시를 차운해 본인의 시를 노래한 것입니다. 양과 동정에서 동쪽으로 건지산을 바라보면 지초의 뜻을 가진 지산마을이 있습니다. 다시 반대편 서쪽을 바라보면 일 킬로미터 정도에 있는 고경명 의병장을 기리는 포충사 뒤는 푸른 대나무 숲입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동쪽 지산마을 지초의 붉음과 서쪽 포충사 대나무 숲의 푸름을 대비해 절면 대꾸를 만듭니다.
양과정에 걸려있는 현판에는 소담의 팔대조인 영사정 최형한의 시를 비롯해 지역 의병장 고경명의 시 등이 걸려 있습니다. 그 시기를 본받아 시를 지으며 선배들의 행적을 본받으려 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양과정 판상의 시에 차운하다라는 소담의 한시는 영사정 최형한, 재봉 고경명과 같은 호국정신을 이어받겠다는 소담의 의지가 절절하게 배어있는 오원율시인 것입니다. 소담은 면암 최익현과 교류하고 있었습니다. 소담의 장자 죽파 기룡이 면암 최익현의 문하생이었습니다. 소담은 면암의 척화서를 읽고 다음과 같은 시를 남겼습니다. 밖으로 외세를 물리치고 안으로 정사를 닦는 계책, 조목조목 나열하여 우리 임금께 올렸네. 중화와 오랑캐는 자연 구분이 있는 법, 금수와 어찌 함께 살 수 있으리요. 말세에 상스러운 기린이 출현하고 아침 해가 뜨는 동쪽에서 봉황의 울음소리 들렸도다. 강하고 굳세게 나라 위하는 마음 드러내니 대군을 물리칠만 하도다. 최익현이 양이의 침략을 막아야 한다는 상소문을 올리던 시기에 조선의 국운은 기울고 있었습니다. 소담은 시대를 상심한다는 시를 남겼습니다. 예의를 지키는 작은 중화 우리나라, 오랑캐로 변하는 것을 참아보다니 어느 누가 삼척검을 들고 일어나 깨끗이 소탕하는 공을 세울 수 있을까? 여기서 삼척검이란 한고조 유방이 나는 포위의 신분으로 일어나 삼척검을 쥐고 천하를 취하했다라고 한 데서 연유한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시기에 개혁개방이 필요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은 그때 대원군과 최익현 등 보수 원로들의 생각은 사 대 쇄국이었습니다. 그땐 사 대와 쇄국이 그분들의 애국하는 방식이었던 것이죠. 소담은 다른 사람이 삼척검을 들고 나서기만을 기다리진 않았습니다. 그는 관직에 있는 벼슬아치도 아니었고 퇴직관리도 아니었으며 재야 민초의 신분으로 노모를 모시하는 위치에 있었지만은 천팔백육십육 년 시월 병인양요가 발생하면서 서양 세력이 국토를 유린하는 상황이 되자 분연히 일어섰습니다. 그때 소담의 나이 마흔한 살이었습니다. 소담은 향리 인근 마을에 격문을 돌려 민초의 궐기를 독려하고 의병을 조직했습니다. 그리고 의병장으로 추대되어 출동했습니다. 홀로 남은 노모도 소담의 출전을 적극 격려했습니다. 그러나 강화도를 점령한 프랑스는 소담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한 달 만에 스스로 물러가 버렸습니다. 병인양요 이야기는 최용호 베트남 이야기 이십팔 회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소담은 군대를 해산하고 향리로 돌아와 애국과 근황정신을 고취하는 데 힘을 썼습니다. 그로부터 이십구 년 후 청일전쟁이 일본의 승리로 끝나면서 일본군 낭인들이 국모를 시해하는 을미사변이 발생했습니다. 소담은 또다시 의병을 조직에 나서려 했지만 병이 깊어져 나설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후원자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소담은 칠십일 세로 생을 마쳤습니다. 조정은 민초인 소담에게 사헌부 감찰을 제수했습니다. 을미사변 이후 호남 지역에서는 곳곳에서 의병들이 들불처럼 봉기했습니다. 호남 의병 연합부대인 호남 창의 회맹소에서도 많은 의병들이 독립운동에 불을 붙였습니다. 기삼년, 김준, 조경원 등 호남 의병의 이야기는 많은 자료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자료를 참고하시면 될 것입니다. 소담의 저서인 소담실기는 조선 말기인 의병사, 민중생활사 등을 연구하시거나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귀중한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소담실기를 인터넷으로 검색하시면 유명 서점 목록에 수록하고 있는데 지금은 책을 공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품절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책이 필요하신 분은 댓글 또는 자막에 표시한 제 개인 메일로 우편물을 받을 수 있는 주소를 남겨주시면 우송료를 포함해 전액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시간의 연장선상에서 제 자신의 이야기로 돌아가신 부모님을 추모하는 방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